자, 이월 십사일 오후 세 경기 어, 시작해봅시다. 또 느바는 패스를 했고, 어, 그 다음에 해축 올킬 해줬고, 어, 그리고 이제 뭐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제가 주말에 뭐야 안 올라갈 것 같아요. 어, 제가 지금 이사를 해야 돼서 주말에 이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영상이 아마 주말에는 안 올라갈 예정이다. 참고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비엔케이썸이랑 어, 삼성생명 경기부터 해봅시다. 제가 이제 최근에 요농 분석할 때 계속 하고 있는 말은 결국 순위에 관련된 문제거든. 순위 싸움에 관한 어, 문제고, 어, 뭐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이 사 위 싸움에서 누가 더 우위를 점할 수 있냐, 결국 이제 홈인 케이비스타즈 쪽을 봤었고요. 어, 들어왔었고, 그 다음에 뭐 수요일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정규 일 위를 달려하는 비엔케이썸과 우리은행의 경쟁 속에서 우리은행이 어, 가져가야 하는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우리은행을 봤었고 마인까지 봤었고, 오늘은 또 다른 일 위 경쟁자 비엔케이썸 경기를 합니다. <coughs> 근데 지금 이미 한 단계가 밀리긴 했거든. 어, 왜 밀렸냐 하면 어, 이제 직전 케이비스타즈 경기 어, 연장 가서 졌어요. 어, 비엔케이썸이 이제 연장 가서 케이비스타즈한테 졌는데, 아마 이 이야기를 하면은 굉장히 이제 노발대발 하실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. 저도 굉장히 좀 화가 났던 경기이긴 합니다. 근데 그냥 배팅 쪽으로 좀 접근을 해야 되는 시기인 것 같아. 이거를 뭐 인게임적인 분석을 물론 하면 비엔케이썸이 유리한 경기예요, 여전히. 어, 케이비스타즈한테 연장에서 졌다 한들 이 키아나 스미스 없는 삼성생명을 어떻게 배팅할 수 있냐, 그것도 비엔케이썸 홈이라는 것까지 감안을 해본다면. 어, 왜냐면은 지금 삼성생명은 비행, 그 키아나 스미스 빠진 이후로 사 연패 중이죠. 어, 사 연패 중이고, 그렇게 봤을 때 키아나 스미스 없는 삼성 사 연패 사실 어, 믿기가 힘들어요. 어, 믿기가, 믿기가 힘들고, 배팅적 관점으로 봐야 되는 이유가 뭔가 하냐, 뭔가 하면 지금 우리은행은 두 경기가 남았고 비엔케이썸은 세 경기가 남았어요. 그래서 비엔케이썸 입장에서는 잔여 경기를 다 이겨야, 이겨야만 함. 이겨야 일단 뭐라도 할 수 있어. 우리은행 미끄러줘야 돼. 미끄러주길 기다리려면 다 이겨야 된단 말이야. 물론 이 경기에서 넘어질 수도 있죠. 삼성생명 경기에서 넘어질 수도 있는데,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기본적으로 선두 경쟁을 달릴 때 지금 남은 팀이 비엔케이썸 입장에서 삼생, 하나, 신한 이렇게 있거든. 이렇게 세 경기거든. 그랬을 때 이거 세 개 다 이길 가능성? 저는 뭐 없다고 보진 않아요. 어, 꽤나 있다고 생각을 한다면 이 첫 경기 베팅을 삼승 쪽으로 베팅하는 거 너무 멍청한 행동 아니겠어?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? 만약 우리가 이 경기를 삼승 쪽 베팅하고 만약 비엔케이썸이 이기면 다음 경기 어떻게 베팅할 거야? 되게 곤란해진단 말이지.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어, 미래의 베팅을 위해서라도 베팅적 관점으로 비엔케이썸을 한 번 더 갈 수밖에 없다. 물론 저희가 이제 직전 경기에 비엔케이썸의 그 암 같은 플레이에 당하긴 했고, 음? 짜증나긴 하지만 어쩔 수 없이 다음 경기도 베팅을 원활하게 하려면 이 경기는 비엔케이썸 승을 접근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연홍은 그렇게 어, 순위 싸움을 지금 우리가 그 순위 싸움 관점으로 계속 보고 있기 때문에, 오케이? 음, 왜냐면 우리 직전 경기에도 케이비스타즈 순위 싸움으로 본 거고 우리은행도 순위 싸움으로 본 거야. 어, 그래서 계속 그렇게 지금 두 번 연속 먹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 비엔케이썸 보겠습니다. 이 경기를 반대로 갔다가 비엔케이썸이 이겨, 이겨버리면 그 다음 베팅을 못한다, 형들. 베팅적 관점으로 접근하자. 하루 베팅하고 끝날 거 아니잖아. 그래서 비엔케이썸 승, 마인. 그 다음에 언더까지도 볼게요. 삼성생명도 그렇고 비엔케이썸도 그렇고 어, 비엔케이썸도 연장 가서 오버를 터뜨린 거기 때문에 뭐, 어, 연장 갈 가능성을 좀 배제하고 분석을 해야겠죠, 아무래도. 어, 그래서 언더까지 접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오늘 가장 이 뭐랄까 재밌는 경기 중에 하나죠. 어, 아마 가장 재밌는 경기일 것 같은데 대한항공이랑 손보 경기 시작해 봅시다. 일단 기본적으로 제가 이 케이비 손보 혹은 남배 통틀어서 이 강 체제라고 생각을 해요. 어, 케이비랑 그 다음에 형캐라고 생각을 하고, 여전히 일 강은 이제 형캐라고 저는 뭐 믿어 의심치는 않습니다만은 억제를 할 만할 수 있는 팀은 유일하게 손보다라고 생각을 하고, 뭐 지금 순위 싸움을 좀 이야기를 하자면은 이미 뭐 형캐는 뭐 압도적 일 등이고, 그나마 바뀔 만한 게 이 등 싸움. 지금 땅콩이랑 손보 이 등 싸움이 그나마 바뀔 만하죠. 지금 남배가 꽤나 많이 남았기 때문에 어, 순위 싸움으로 본다면은 이 등 싸움, 이 등과 삼 등, 삼 등 싸움, 그 다음에 뭐 넓게 보면 사 등 싸움까지 어, 있는데, 이 싸움이 되게 중요한 경기예요. 뭐 진짜 승점 육 점 뭐 그런 느낌, 축구로 따지면은 어, 그런 경기고, 그렇게 봤을 때 둘 다 뭐 쉽게 질 거라는 생각은 안 듭니다. 만약 이 경기가 손보 홈이었다 하면, 손보 홈이었다 하면 그냥 손보 승 찍고 치웠을 경기인데, 대한항공 홈이라는 그 변수가 하나 있기 때문에 어, 그 부분까지 감안해봤을 때 <clears throat> 치고박는 경기는 예상된다. 이게 한쪽으로 한쪽으로 끝날 경기는 아닌 것 같아요. 음. 한쪽으로 끝날 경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는 오버, 어, 오버. 그 다음에 치고받을 경기면은 일 점 오 세트 핸디캡도 메리트 있겠죠. 어, 그래서 이 경기는 풀세트 보고, 어, 풀 and 오버 둘 다 접근하시는 거 나쁘지 않겠다. 어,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 경기는 역배는 비추천, 역배는 비추천 간다면은 승패 굳이 간다면 풀 and, 그 다음에 뭐 배당까지 생각한다면 다득점 접근도 나쁘지 않겠죠. 자, 마지막 경기 해봅시다. 음, 이 경기를 진짜 아, 참 뭐랄까 애매해. 어렵고 어렵고 애매해요. 이게 뭐가 어렵냐면 일단 얘네, 얘네는 일단 순위 싸움에 대한 생각이 없어. 생각이 없고 어차피 흥국생명은 챔프 경, 결정전에 이미 뭐 갔다고 보는 게 맞고, 그다음에 뭐 정관장 이, 삼 위는 뭐 동일한 메리트 정도라고 보면 된다면 얘네 둘이 결정하는 그런 느낌이란 말이야. 그래서 그 이외에 이제 플옵을 못 가는 사 위부터 칠 위까지는 이미 그냥 기브업 상태, 그냥 포기 상태란 말이야. 어, 그렇게 봤을 때 와, 이 경기를 핸디캡 접근하기가 너무 어려워. 일단 형건 센마 찍기는 사실 형건 최근 이 경기력을 본다 하면은 너무 안 좋고요. 근데 그렇다고 페퍼는 더더욱 안 좋아. 연홍, 아 연홍이래. 여배에서 가장 안 좋은, 가장 안 좋은 두 팀이 제가 이제 최근에도 말했지만 통장이랑, 통장이랑 페퍼예요. 통장이랑 페퍼. 어, 통장이랑 페퍼가 가장 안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얘네는 그냥 계속 반대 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얘네 이기기 너무 힘들어요. 페퍼랑 기업이 승리를 잔여 경기 동안 얼마나 더 딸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. 그 정도로 어, 좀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어쩔 수 없이 형건 꼬라지가 안 좋은 것도 저도 당연히 압니다. 왜 모르겠어요. 직전 도공 경기를 역배를 간 사람인데 왜 모르겠습니까? 당연히 알아요. 당연히 아는데 페퍼가 더, 페퍼가 훨씬 안 좋아. 페퍼가 훨씬 안 좋아. 저는 이 경기는 어쩔 수 없이 형건을 접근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경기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이 경기는 형건 승 하나만 따고 마무리합시다. 뭐 센마까지 보긴 보는데요. 굳이 일반 승 정도만 챙겨가도 not bad. 음, not bad. 센마도 뭐 추천은 하니까 어, 가실 분들은 뭐 가보십시오. 자, 여기까지 하고 추천받고 일 순위 추천픽 오픈하고 방송 마무리합시다.